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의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올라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들에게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아합에게, 아합에 이어서 왕이 된 아하시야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아하시야가 왕이 되자마자 두 가지 큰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일 절을 보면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습니다. 아하시야의 아버지 아합이 다스리던 시절에는 북이스라엘의 국력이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들도 이스라엘을 섬기고 조공을 바칠 정도였습니다. 그런 상황이었는데 모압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배반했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그만큼 이스라엘의 국력이 점점 쇠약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하시야는 왕이 되자마자 쇠락한 국력을 다시 일으켜야 하는 과제를 떠안게 되었습니다. 아하시야에게 닥친 또 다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절을 보면 나오는데 다락 난간에서 떨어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로 인해 크게 다쳐서 병이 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병이 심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를 이 절 하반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하시야가 사람을 보냈는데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보내서 자신의 병이 나을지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에그론은 블레셋의 다섯 도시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늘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원수의 도시가 에그론인데 그 원수가 섬기는 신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바알세붑은 주라는 뜻의 바알과 파리라는 뜻의 세붑이 합쳐진 말로 파리의 왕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가나안 지역에서 이 신은 질병을 일으키기도 하고 고칠 수 있는 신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에그론으로 가고 있던 아하시야의 사절단에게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서 아하시야의 문제를 지적하셨고 아하시야의 죽음을 예고하셨습니다. 사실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신하고 아하시야가 질병에 걸리는 이 사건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하시야에게 하시려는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아하시야의 삶에 의도적으로 배열하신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누구에게나 시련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인생의 광야와 같은 상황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사고는 일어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질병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상황이 일어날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해석입니다. 우리의 삶에 닥친 질병이나 재난이나 사고나 시련과 고난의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시련 앞에서 누구의 도움을 청하는지가 결정됩니다. 인생의 시련 앞에서 누구의 도움을 청하고 누구에게로 달려가고 어떤 방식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아하시야의 문제는 그 상황을 하나님의 메시지로 해석하지 못했기 때문에 잘못된 도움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시련을 만나고 어떤 질병을 만나며 어떤 아픔을 만나든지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들여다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우리 모두에게 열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테나가 중요합니다. 휴대폰에만 안테나가 떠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에도 안테나를 세워야 합니다. 신앙의 안테나를 세우고 우리 인생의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쓰고 찾으려고 애쓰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메시지를 듣고 죽는 길이 아닌 사는 길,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인생에 어떤 일을 만나고 어떤 사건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시각에서 신앙적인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우리 모두에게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신앙의 안테나를 탁 바로 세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보여주시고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잘 듣고 믿음의 길을 아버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